국민학교 아니라니까. 응? 몇 번을 말해, 국민학교 아니라고. <clears throat> 소학교라고 몇 번을 말해. 보릿고개 세대라고 몇 번을 말했어, 내가. 어? 아, 정말. 그렇게 자주 들어놓고도 나를 아직도 모르나? 소학교 출신인걸? 그럼 도시락 아니 벤또 싸가지고 다녔지, 벤또. 그때는 일본말을 많이 썼거든. 나 어렸을 때는. 벤또, 와리바시, 요지 이런 말 많이 썼죠. 음, 그럼 그럼. <laughs> 곽밥 아니고 벤또라고 해야지, 벤또. 그때는 이제 일본말을, 일본어의 잔재가 많이 남아있던 시절이었어. 어. <laughs> 그래, 소딩, 소딩이다, 소딩. 어. 이제 여러분들이 내 나이를 유추하니까 나는 더 옛날 사람 하려고. 여러분 오십구 년 왕십리라는 노래 아나 모르겠네. 그 노래만 들으면 그렇게 옛날 생각이 나, 내가. 어. <laughs> 한참 새마을운동. 그때 박정희가 새마을운동 할 때. 어, 그때, 그때예요, 여러분. <laughs> 오십구 년 왕십리 몰라? 그 노래? <laughs> 그게 옛날 생각이 나. 그 노래만 들으면. 그치, 쥐잡기 운동하고 그럴 때. 어. 그때였어, 그때. <laughs> 아니, 언니라고 편하게 불러요. 나보다 나이 많은 사람 없는 것 같은데. 어. <laughs> 아, 재밌다. <clears throat> 그래, 앞으로 나이 공격에 이렇게 대처해야겠어. 또 뭐 있을까? 그 시절에. 아, 그 시절에 또 생각나는 게 또 뭐가 있을까? 그럼 대변 검사도 했지. 어. 어. <laughs> 불주사라고 들어봤나, 여러분? 불주사는 그 바뀐 지 얼마 안 된 것 같긴 한데. 그럼, 그럼. 고무신 신고 다니, 아니, 집신도 신어, 진짜 가난한 애들은 집신도 신고 다니고 그랬어. 우리 집은 좀 살아서 고무신 신었어. 어. 어, 불주사 있어요, 줄라이님? 그건 너무 뒤구나, 불주사는. 어, 개구리님 반가워요. 그럼, 그럼 소독차 뒤에 오면은 뛰어댕겼지. 냄새 맡으면서.
아니야, 여러분 그 시절 아니야. 더 옛날이야, 더 옛날. 오십구 년 왕십리 맞춰서 얘기해봐요. 어. 아, 또 뭐가 있지? 기억이 안 나네. 어, 맞아. 거기 빨래도 그 동, 동네 빨래터가 있었어요. 빨래터. 우물에서 물 길어다 먹고. 알죠? 그 지게 지고 다니고 그랬어요. 어. 전차도 다녔었나? 아니다. 버스 안내양이 있었구나. <laughs> 도시락 반찬 뭐 콩자반이지 뭐. 보리밥에. 어. <laughs> 아, 유비님 안녕하세요. 그런 그 미군들 지나다니면 그렇게 초콜릿 달라고 쫓아다니고 그랬었어. 소학교 갈 때 한 십 리는 기본으로 걸어 다녔지 뭐. <laughs> 어, 십 리 정도 걸어 다녔어. 버스가 하루에 두 대밖에 안 와가지고. <laughs> 그랬어. <laughs> 왜 이렇게 웃기지? 내가 말하면서. <laughs> 눈물, <laughs> 잠 깼어. 아까 졸려가지고 막 예민해서 승질내고 이러다가 잠 깼어. <laughs> 소딩 시절 컨셉? 뭐, 소딩 시절 그런 걸 어떻게 생각해요? 모르겠어. 근데 저는 너무 과한 컨셉은 또 안 좋아해서. 어. 아무 말 대잔치는 나만 한 것 같은데? 아, 비석치기, 음, 땅 따먹기 하고 뭐 그러고 놀았지 뭐. 오전반, 오후반 아니고 야간 나왔어, 야간. 야간 나왔어. 그때 한 반에 한 칠십 명, 팔십 명씩 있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야간 다녔어, 야간. <laughs> 아우, 훈장님, 훈장님 수염 맞, 수염 만지면 회초리 맞지. 안 되지, 안 되지. 어. <laughs> 소희님 잘 내려요. 늦은 시간에. 조심히 들어가요. 그러니까 힘들게 반딧불 잡아다가 집에다가, 우리 집 촛불도, 촛불이 비쌌거든 그때. 반딧불 잡아다 공부했지 뭐. 어. <laughs> 아, 근데 우리 수다방에 수, 김소희님이 많은데 내가 아는 김소희님인가 모르겠네. 저번에 들어왔던 김소희님인가? 응. <laughs> 그럼, 그럼. 어, 그랬어요. 또 뭐 궁금한 거 있어요? <laughs> 응. 호롱불도 비싸다니까. 아, 연탄은 진짜 <clears throat> 여러분들 연탄 알아요? 나 진짜로 어렸을 때 우리 집 연탄 피웠어. 되게 가난해가지고. 그 나 번개탄을 내가 그렇게 잘 붙인다? 여러분 연탄 일곱 시간 여덟 시간마다 한 번씩 갈아줘야 되는 거 알아요? 연탄 불이 꺼지면 엄마한테 혼나거든. 근데 엄마가 꼭 몇 시에 갈으라고 얘기를 해놓은, 하는데 맨날 까먹어 그거를. 그래서 번개탄을 피워서 붙여야 돼. 우리 언니는 그걸 참 못했어. 근데 내가 그걸 엄청 잘했어. 번개탄 붙이는 거. 알란가 모르겠다. 그러니까 기름 보일러 비싸지. 옛날에 아파트에서도 연탄 보일러 쓰고 그랬었어요. 음, 럭럭님 반가워요. 지금 옛날 얘기하고 있었어요. 근데 고기 구울 때, 아, 연탄불 안 좋아. 그거 가스 마셔가지고 안 좋아. 그럼 그럼 새벽에 갈아야지. 근데 여러분 연탄불 연탄불 때 피우는 그 따뜻함 여러분 아실래나 모르겠네. 얼마나 따뜻한지 몰라. 밥 이렇게 퍼가지고 밥토, 밥솥이 없어도 돼. 이불 밑에 이렇게 넣어놓고. 음. 하... 우리 운영자님 안녕하세요. 음, 진짜, 진짜 뜨거워. 그 우리 엄마가 되게 말라서 되게 뼈밖에 없거든요. 옆으로 자다가 무릎 옆에 펴, 뼈 튀어나온데 거기 대가지고 화상 입은 적 있어. 너무 뜨거워가지고. 그쵸. 연탄은 아직도 피우는 집 있죠. 음. 소화, 이렇게 옛날 사람, 이렇게 옛날 얘기를 좋아한다, 사람들이. 여러분 그거 알아요? 얘 식목일이 공휴일이었단 거 알고 있어요, 여러분? <laughs> 어.